안녕하십니까, 딸기케이크입니다. 오늘은 요 녀석을 준비를 했어요. 어, 베스트뷰라는 브랜드고요. 에스 세븐이라는 preview 모니터 칠 인치예요. 어, 사실 이걸 사기 전에 이렇게 보니까 에스 세븐이 있고 에스 세븐 마크 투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십사만 원인데 마크 투로 가니까 삼십 몇만 원 하더라고요. 야, 이게 마크 투가 좋은데, 그리고 제 총당을 딱 꺼내 봤는데 그래, 싼 거 가자. 딱 결론 딱 뜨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요. 저렴하기 때문에 구입을 했는데 아, 생각보다 꽤나 잘 나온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내부를 까보죠. 음. 박스가 예전에 나왔던 저렴한 필드 모니터들은 되게 안 좋은 박스에 들어있었잖아요. 박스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정체는 좀 저렴한 거니까 그걸, 어, 좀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자, 사용자 설명서, 그리고 warranty card 뭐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있고요. 그리고 조그만한 융이 하나 들어있어요. 실리카겔 들어있고, 모니터, 모니터가 파우치에 들어가 있습니다. 파우치에서 모니터를 한번 빼봅시다. 오짜, 이 파우치도 두툼한 게 모니터를 넣어가지고 가방 속에 넣어놔도 기스를 안 내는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 오, 오, 예전에 비해 가지고 꽤나 발전했다는 느낌을 주고 있네요. 좋아요. 모니터는 이렇게 두고 나머지 액세서리들을 계속 봅시다. 요거, 요거는 선 후드라고 부르는 그거 있죠. 햇볕 밑에서 안 보이니까 그거를 이렇게, 아, 이거구나. 여기 이렇게 표장을 보시게 되면 뭐 이렇게 들어있는데 디귿자로 홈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봤더니 이렇게 꺼내니까 벨크로가 여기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어! 오, 어렵진 않은데요? 음, 이렇게 붙여주고 이 안에다가 선 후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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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주는 마운트인 거예요. 이게 여기 들어있었구나. 괜찮네요. 자, 마저 계속 봅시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제일 작은 거 있죠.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그래서 뭐 알파 세븐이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있고, 그리고 중간 사이즈의 에이치디엠아이 요거 두 개가 들어있어요. 아까 사실 살짝 열어봤는데 이 일반 사이즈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없어서 저희는 일반 사이즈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걸 따로 준비해 놨고, 충전용 어댑터, 충전은 아니구나. 요즘 충전지가 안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직접 작동시키는 어댑터인데 십이 볼트에 이 암페어, 국산이네요. 명호전자 아니구나. 밑에 원산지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어요. 어, 오케이, 이런 거 들어있고요. 볼 헤드가 하나 들어있고 그 밑에 렌치하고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필요한데 꽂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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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캐논용 배터리를 집어넣는 홀더고, 요거는 소니 배터리를 집어넣는 홀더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캐논 배터리가 없으니까 소니용 호환 배터리, 야, 이거 그래도 아토모스 그 인페르노에 들어있던 녀석이란 말이에요. 이걸 꽂아 가지고 얘를 선 후드는 벗겨 놓읍시다. 자, 방금 어, 세팅을 했어요. <laughs> 보호필름도 벗겨버렸고요. 제 건데 뭐 벗긴다고 누가 뭐라 그러나요? 하, 신기해요. 저는 이렇게 저렴한 물건들이 이렇게까지 나올 거란 생각을 안 했는데 이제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전에 에프에스 칠백 쓸 때는 이제 이 화면이 좀 작아가지고 포커스를 맞추거나 이럴 때 항상 고민이 많았었어요. 잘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그 magnifinder 이렇게 확대해 주는 걸 여기다 딱 그 번들로 나오는 걸 이렇게 대고 들여다봤는데 이게 통이 막 이렇게 길어가지고 항상 번거로웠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게 이렇게 시원하게 잘 보이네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설정 상태로는 컬러는 별 차이가 조금 있구나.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밝기 차이인데, 밝기를 제가 요거를 지금 세팅하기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가지고 나중에 해보려고요. 사백오십 칸델라예요. 보통 집에서 사용하는 컴퓨터 피씨 모니터가 삼백오십 칸델라 그러면 꽤 밝은 편에 속해요. 그리고 삼백 칸델라, 이백오십 칸델라 뭐 요 정도 등급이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모니터가 훨씬 밝다는 거죠. 그리고 포케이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천구백이십에 천이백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 의외로 꽤나 원활해요. 자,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그 이게 에스 세븐이잖아요. 에스 세븐 마크 투하고 얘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가고 에이치디엠아이가 나와요. 그리고 이쪽에 에스디아이가 들어가고 에스디아이가 나와요. 그런데 최근에 사용하는 에스디아이는 예전에 사용하던 그 아날로그 에스디아이가 아니고 뭐 쓰리지 에스디아이라든가 이렇게 데이터가 많이 들어가는 그건데, 여기 달려있는 에스디아이가 옛날 방식의 에스디아이예요. 그러니까 요게 신형으로 에스디아이가 쓰리지 같은 것들을 지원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가 이 에스 세븐하고 에스 세븐 마크 투의 차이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에스디아이를 꼭 쓰셔야 된다 그러면은 삼십 몇만 원짜리 그거 가시면 되고, 에스디아이 필요 없이 저처럼 에이치디엠아이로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이십사만 원짜리 사시면 되는 거죠. 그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됐어요. 그리고 이제 기계적인 어떤 디테일적인 거 마저 살펴볼게요. 왼쪽부터 보면은 이 왼쪽 옆에도 사분의 일 인치 나사산이 있고요. 아래쪽에 달려있고 오른쪽에 달려있어요. 위에만 없어요. 왜 위에는 안 뚫어졌지? <laughs> 이 위에도 좀 뚫어지지? 자, 저는 의외로 위에를 많이 쓰는데 아래쪽으로 세팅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케이 이렇게 써있고 메뉴 버튼이 있어요. 메뉴 버튼 딱 누르면 기본적인 오에스디 메뉴들이 쫙 떠요. 그리고 그 옆으로 메뉴를 한번 더 누르면 사라졌군요. 그 옆으로 눌러보면은 오! 여기 보이시나요? 이걸 좀 옆으로 돌려야 되나? 이렇게 어, 필요한 것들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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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잘 안 쓰는 기능, <laughs> 제가 잘 안 쓰는 기능이라서 넘어갑시다. 저 이렇게 워낙 사진을 찍어서 그런지 어떤 화면을 보면서 데이터를 가지고 화면을 분석하는 것보다 그 화면 자체를 보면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 어떻게 보이는지 그거를 이제 파악하는 게 더 익숙해가지고 제가 이런 데이터가 나오는 화면에 익숙치가 않아요. 그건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른쪽 누르니까 이건 뭐라고 썼나? Safe, safe area. 그렇군요. 지금 보면은 요만하게 그 사각형이 점점 점점 넓어지죠. 음, 요런 기능들이 있고요. 에프 원, 에프 원은 저기 옆에 히스토그램 나왔다 사라지고, 에프 투, 에프 투는 뭐야? Volume bar, volume bar. 아, 볼륨 바가 여기 있군요. 볼륨 바가 여기 있는데 이게 나왔다 사라지고, 에프 쓰리 뮤트. 음. 소스 누르면 당연히 에이치디엠아이에서 에스디아이로 넘어가겠죠? 뭐 소스를 몇 개나 갖고 오려고. 그냥 적당히 나와주면 안 돼? <laughs> 야, 두 개면 되지, 두 개면. 한번 껐다 켜봅시다. 껐다가 켜고. 아, 껐다 켜는 반응은 좀 느려요. 그 당연한 거 아니에요? 부팅돼야 되니까. 음, 그거 빼놓고 나머지 반응들은 굉장히 빠르고 있어야 될 기능들은 전부 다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후면으로 이제 넘어옵시다. 후면으로 넘어오면 일단 끕시다. 요게 배터리 전원을 차단하는 기능이고, 이렇게 빼면은 여기에 이제 그 배터리 마운트를 이용해서 캐논이나 소니로 왔다 갔다 거릴 수가 있고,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in, out, 헤드폰, 여기 유에스비, 그 예전 유에스비 있죠? 이 점 영 그게 달려 있는데 펌웨어를 업데이트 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옆에 이제 전원 끌고 들어오는 터미널이 있고 에스디아이 옛날 거 달려 있고, 그리고 놀라운 게 여기에 베사 마운트, 쓰지도 않는 베사를 <laughs> 네 개짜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음, 이 정도면 끝이네요.
아, 개봉기니까 뭐 이렇게 많은 말씀을, 뭐 저도 오늘 처음 써본 거라서 성능이 어쩌다 저쩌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뭐해요. 다만 가격에 비해 가지고 어, 꽤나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거의 옆에서 쳐다보고 있잖아요. 예전에 제가 쓰던 저렴한 모니터는 이게 티엔 패널이 들어가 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색깔이라든가 노출이 안 보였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각 보는 각도에서도 제 색깔이 나오고, 어, 그리고 일단 전원 가려먹지 않고 다양한 입력, 뭐 사실 에스디아이 쓰기에는 좀 그렇지만 다양한 입력 지원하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죠. 저는 거기에다 <laughs> 큰 점수를 주고 싶은 거죠. 가격이 저렴하면서 요 정도 가격대 사이즈도 칠 인치짜리, 어, 괜찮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잘 샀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필승.